자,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Ssamdol 오늘은 이제 라오킹을 막 이제 갓 시작한 입문자들을 위한 영상인데요. 이제 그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릴게요. 사령관에 대해서. 그리고 이제 전쟁 준비를 하기 위해서는 가장 기초되는 게 무엇인가, 그거 두 개 알려드립니다. 일단 전쟁 준비, 병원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업그레이드를 되게 안 하는 경우가 있어요. 뭐 시청 레벨 올리기 위해서 병원 레벨 얼마 만들어라 하면은 이제 병원 올리고, 뭐 다른 요런 병원들 더 지을 수 있는 것들 레벨업 안 하는 경우 진짜 많거든요. 저도 그러다가 피봤는데, 자, 병원에는 이제 병원을 치료할 때 요 전 지금 육만 명을 치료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요거 업그레이드 안 했다 그러면은 뭐 육만 명 안 되겠죠? 요만 이제 수용 인원이 구천 명, 구, 삼, 구, 이십칠, 난 이만 칠천 명. 자, 병원 여기 느낌표 눌러보면은 병원에 대한 설명이 나와요. 부대가 이제 싸우고 나서 중상자가 이제 병원으로 이송돼서 치료를 되는데, 중요한 게 뭐냐, 병원에 병상이 꽉 찬 경우 더 이상 부상자는 치료받을 수 없어요. 사망을 합니다. 즉시 사망. 그러니까 뭐다, 중상자가 육만 명이 넘어가면 나는 만약에 칠만 명이 중상을 입었어요. 그러면은 육만 명은 치료를 할 수 있고 일만 명은 즉시 사망합니다. 즉시 사망하면은 뭐 더 이상 뭐 방법이 없어요. 여기서 훈련시켜서 나오는 놈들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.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부대가 총 십만 명 정도 돼요. 아니다, 요 총병력 십이만 명. 뭐 이제 어떤 놈이랑 전쟁을 할 때 내가 십이만 명을 공격을 보냈어요. 그러면은 중상자가 한 팔만 구만 명 정도 생길 수도 있겠죠. 그러면은 뭐냐, 이만 명 삼만 명은 그냥 사망입니다. 내 전투력 한 십만 이십만 깎이는 거 문제도 아니에요. 이제 전쟁하기 전에 병원 레벨 꼭 많이 올리세요. 그리고 보면은 꼭 중상자가 아니라도 이제 사람하고 싸울 때 적군의 공격을 방어하는 경우 중상자의 절반은 즉시 사망한다. 이거는 병원하고 상관없이 그냥 무조건 죽는단 말입니다. 전쟁하면은 전투력 떨어지는 거 진짜 시간 문제예요. 뭔 말인지 알죠? 그리고 뭐 지도상에서 혹은 야외에서 적과 전투를 한다. 야만인하고 싸운다든지 아니면은 뭐 내가 상대 성을 때린다거나 상대가 나의 성을 때린다거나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일반 필드, 필드에서 막 여기서 싸워요. 그러면은 뭐 즉시 사망하는 게 아니라 병원으로 이송이 된다는 이 말입니다. 뭔 말인지 알죠? 그리고 부대가 주동적으로 다른 도시 또는 연맹 건물을 공격하면 모든 중상자가 즉시 사망한다. 일단은 이 말이 뭐냐, 다른 건물 때리면은 그냥 무조건 전투력 다 잃는 겁니다. 병사들 다 죽어요. 그러니까 함부로 공격하지 마세요. 진짜 전투력 떨어지는 거 일도 아닙니다. 아시겠습니까? 그리고 또 한 가지, 자, 전투를 하기 위해서는 부대가 이제 좀 양질의 부대가 돼야 되잖아요. 내 지금 삼 레벨 창병을 쓸 수 있어요. 근데 검사 검사랑 창병이랑 같이 내보내면은 검사가 이제 창병 들어갈 자리를 잡아먹잖아요. 전투를 나가면은 여기 총 유닛, 내가 데리고 갈 수 있는 유닛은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.
사령관에 보면 요놈 부대 인원 육만 구천 명을 데려갈 수 있는데, 나는 요놈 창병으로 육만 구천 명을 채우고 싶은데, 어 여기 만약에 칠만 명, 칠만 명이 있어요. 여기 육만 구천 명 데려가고 싶어요. 막 오만 명, 오만 명 있다 치면은. 근데 요놈이 자리를 잡아먹으니까 요놈을 요놈으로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 있습니다. 검사를 창병으로, 검사를 창병으로 업그레이드 시키는 방법 모르는 사람 많은데, 요거 누르면 돼요. 요 화살표 요거 누르면은 업그레이드 가능합니다. 쉽죠? 그리고 나서 전쟁을 해야 됩니다. 여기도 요, 요놈들, 요놈들 가끔씩 자리 차지하거든요. 병사가 많이 없으면은. 그러면 요놈을 요놈으로 업그레이드 시켜서 진출하는 게 훨씬 이득이다. 뭔 말인지 알죠? 자, 전쟁 준비는 뭐 일단 초보자들은 요 정도만 하면 돼요. 뭐 다른 거는 뭐 크게 필요 없어요, 전쟁 준비할 때. 그리고 뭐 이런 거 부대 치료, 이거 치료하는 도중에 또 뒤지면 안 되니까 부대 치료 이거 가속 싸울 때 가속 계속 해줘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사령관에 대해서, 사령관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요, 사람들이. 자, 일성, 이성, 삼성 거리는 거 있잖아요. 요 별입니다. 별. 요 별 보이죠? 요 요런 삼성, 요 이성,
Fue, es y siempre será invulnerable.
요거 일성. 뭔 말인지 알죠? 근데 요 별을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? 요거 요거 눌러서 승급을 하면은 요렇게 요렇게 승급을 하면은 별이 완성된다.
내가 죽거든 보리참 가운데 묻어다오.
별 등급 업그레이드 재료는 요거, 요게 필요하고요. 요 별 모양 조각상, 별 조각상이 필요해서 별 조각상으로 이제 사령관을 승급을 시킬 수 있다. 요렇게 승급이 되면은 뭐 별이 일성, 이성, 삼성 요래 늘어납니다. 별 조각상 기억하세요. 별 조각상으로 업그레이드 한다. 그리고 스킬을 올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? 선덕여왕 조각상이나 아니면 사령관 조각상이 필요해요. 요 전, 요 이제 선덕여왕 조각상이나 사령관 조각상으로는 요 이제 장수들의 스킬 레벨을 올리는 거고, 스킬 레벨은 요 일성, 이성하고 무관합니다. 이게 이제 이성이 되면은 여기 스킬이 하나 더 열리고, 삼성이 되면 여기 열리고, 사성이 되면 여기 열리고, 요거 전부 다 만렙 찍으면은 요 특수 스킬 요게 업그레이드 되는 겁니다. 요거를 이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겁니다. 뭔 말인지 알죠? 그러니까 이제 별 조각상이냐 사령관 조각상이냐, 별 조각상으로는 요거 일성, 이성을 올리고 사령관 조각상으로는 스킬을 올린다.
이 꽃에는 향기가 없는가?
요것만 아시면 돼요. 그리고 엑스피 요거 레벨은 야만인 사냥을 통해서 얻거나 지식의 서를 통해서 업그레이드 하거나 두 가지라 보면 됩니다. 그리고 특성, 아주 중요한 특성.
藤原来世で
특성 아주 개판으로 올려놨죠. 답도 없습니다. 이런 것들은 이제 초기화 요 몇 개 있으니까 요걸로 나중에 초기화해서 찍으면 되고, 이제 사령관들의 특성이나 뭐 어떻게 올리면 좋을지, 뭐 조합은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런 거 이제 천천히 알려드리고, 오늘은 요 사령관이 요게 뭐가 뭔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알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은 겁니다. 아시겠습니까? 이런 레벨업 하면은 특성을 이렇게 하나씩 찍을 수 있습니다. 레벨 칠이잖아요. 레벨 팔 되면은 레벨을 지금 이 업 했죠? 이 업 하니까 특성이 두 개 생기죠? 요런 식으로 레벨업마다 특성은 하나씩 배울 수 있고, 요거는 스킬입니다. 스킬이라고 하고, 요건 액티브 스킬, 이제 뭐 스킬 때리는 공격 스킬이고, 요건 패시브 스킬, 공격은 안 하지만 가지고만 있어도 요런 능력이 오르는 passive skill, active skill. 이게 레벨이 삼십이 되면은 요 별성 하나를 올릴 수 있는 겁니다. 레벨 이십이 됐으니까 하나 올리고 이제 삼십까지 키울 수 있는 거고, 얘는 지금 요 성 업그레이드 안 되잖아요. 근데 이렇게 십 렙 찍으면은 이렇게 업그레이드 가능해요. 그렇게 해서 이렇게 요것도 이제 한꺼번에 백 퍼센트 다 채워가지고 업그레이드 할 필요 없습니다. 성공 안 하네. 오케이, 요렇게 팔십 퍼센트에서 성공했죠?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성 장수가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요 조각상을 랜슬롯으로 교환이 가능해요. 교환을 하면은 이제 요렇게 업그레이드 또 할 수 있고, 요런 거는 이제 뭐 뽑기 같은 걸로 얻을 수 있어요. 요런 거 조각상 뽑기 같은 걸로도 얻을 수 있고, 아니면은 요 캠페인 원정 원정 뛰면서도 얻을 수 있고, 여기 상점에서도 교환 가능하고, 요런 원정에 보면은 요렇게 있죠? 요런 거 사냥해서도 얻을 수 있습니다. 뭐 퀘스트로도 얻을 수 있고. 자, 일단은 오늘은 입문자들을 위해서 이제 별, 이거는 무엇인지, 요거는 무엇인지, 스킬은 뭔지, 특성은 뭔지, 스킬은 어떻게 올리는지, 경험치는 어떻게 올리는지, 승급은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. 이제는 입문자들을 위한 영상이 아니라 좀 이제 심화 학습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제가 공부해서 요 미나모토 요시스네에 대해서 모든 걸 파헤치고, 뭐 다음 시간에는 뭐 또 엘시디에 대해서 모든 걸 파헤치고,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므로 뭐다 초보자분들 화이팅! 끝!